자, 25학년도 3월 학력평가 19번 양적관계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대표적인 킬러 문제죠. 자, 그런데 요즘 트렌드라는 자체가 킬러가 그렇게 어렵게 나오고 있지는 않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만약에 화학을 공부하는데 킬러 때문에 런을 고려하고 있다. 그럼 일단 이 영상 보시고 요게 이해가 안 된다? 그러면 런 쳐도 못 말리겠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해가 됐다라고 하면 요즘 나오는 문제들이 정말로 어렵지 않거든요. 그래서 잘 정리하시면 충분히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한번 가봅시다. 자, 일단 양적 관계 문제의 시작점은 어디다? 상태를 확인하는 것부터 출발을 합니다. 그럼 문제에서 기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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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액체! 요거 이제 꼭 잡아줘야 되는 거고, 액체라는 거 잡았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액체 부피는 무시하겠다라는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것이고, 그럼 여기에서 A와 B를 가지고 반응을 출발을 합니다. 그리고 중간에 멈췄어요. 그리고 추가되는 거 없이 그냥 쭉 이어져서 여기가 완결되는 요런 시점이 되겠구나 라는 걸 생각을 해보는 건데, 일단 잘 보세요. 5N과 8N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몰에 대한 미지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리고 부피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 미지수와 이 부피는 서로 다른 비율을 갖고 있기 때문에 내가 둘 다 동시에 쓸 수는 없는 거야. 그럼 하나로 통일을 시켜줄 건데 부피를 쓸까 몰을 쓸까? 근데 여기에 N, 몰 나와 있는데 굳이 안 쓸 이유도 없잖아요. 그래서 그냥 쓰는 걸로 합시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C가 5가 만들어진 거지. 근데 개수가 얼마야? 5! 여기 5가 있네요. 자, 그러면 얘가 몇 세트예요? 1세트. 아, 이거 딱 한 번 반응했구나 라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C가 5가 만들어질 때 D는 A가 만들어질 거니까 요 친구가 A몰이다 라는 걸 꺼내줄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계속 이어서 가볼게요. 자, 문제에서 뭐라고 돼 있냐면 A의 분자량과 D의 분자량이 5분의 3이라는 게 나와 있어요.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A가 9g이죠? 여기는 D가 1.8g인데 문제 뭐가 있어? 분자량비가 있잖아. 그럼 질량비가 몇 대 몇이에요? 5대 1. 분자량비는 몇 대 몇이에요? 5대 3. 그럼 몰수비는 3대 1. 그러니까 자, 질량이 있습니다. 여기 A가 있고 나에 들어있는 D가 있어요. 근데 이 친구의 질량비가 지금 9대 1.8이니까 5대 1이라는 거잖아요. 그럼 문제에 주어져 있는 분자량비가 5대 3이라고 했기 때문에 이 친구의 몰수비는 이렇게 정리했을 때 3대 1이 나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조금만 익숙해지시면 이거 눈으로 충분히 하실 수 있고요. 그럼 얘가 A니까 얘를 3A라고 쓸 수가 있다라는 거지. 근데 얘가 1세트 반응할 때 A는 A씩 줄어들잖아. 그럼 얘가 A가 줄어들면 2A가 되겠네 라는 거 꺼낼 수 있겠죠. 근데 여기에서 A가 어때? 사라져버렸어. A도 한 개 반응물, B도 한 개 반응물이라는 거야. 아, 그러니까 여기는 2세트가 되겠네 라는 거 이제 확인할 수 있고요. 그럼 B가 8이 있었는데 2세트 반응했어? 사라져버렸네. 1세트에 몇 감소예요? 4. B가 4구나. 그냥 던져버리는 겁니다. 그럼 여기도 4가 줄었겠죠? 너는 원래 12가 됐었겠다 라는 거 잡아주시면 이 문제 정리 끝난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A만 구하면 끝인 건데 이것도 두 가지 방법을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첫 번째.
가장 무난하게 생각할 수 있는 방법은 뭐가 있냐면 여기에 부피비가 나와 있는데 결국에 이것이 몰수비이기 때문에 미지수를 넣어보는 겁니다. 3A가 있을 거고 12가 될 거예요. 이게 부피비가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는 2A가 있고 8이 있고 5가 있는데 여기 A가 있잖아. 근데 이 친구보다 액체다. 그러니까 무시해야 된다는 거야. 그럼 정리해주고 나면 2A 플러스 13이 나오는 것인데 이게 6대 5가 된다라는 거지. 그래서 요거 정리하면 A 꺼낼 수 있겠네요. 자, 그런데 이게 최선일까? 라고 하면 조금만 더 생각을 해보자. 우리는 지금 부피의 변화량을 이미 알고 있거든요. 그럼 1세트에 V리터가 줄었대. 2세트면은 2V가 줄었겠죠. 요렇게 됐을 거 아닙니까? 그럼 얘가 뭐가 돼요? 그냥 3이구나 라는 거를 그냥 던져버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제를 이런 식으로 쉽게 쉽게 풀어야 된다는 얘기야. 자, 그러면 여기서 마저 반응했겠죠. 그럼 C는 얼마 만들어져? 10 더 만들어졌겠네. 얘가 15가 되겠지. D는 알바야? 알바가 아니라는 거예요. 왜 액체니까. 그러면 요 친구가 3V가 15네요. 6V면 얼마겠어? 30이겠죠. 그러면 얘네 둘의 합이 30이니까 얘가 6이었군. 끝났네요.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어주는 겁니다. 정말로 어렵습니까? 그렇다라고 하면 내가 아직 경험이 부족할 확률이 많다. 차근차근 정리하시면 정말로 어렵지가 않아요. 너무너무 쉽다 이거야. So easy. 자, 그러면 A가 6이고요. B가 4고요. X가 얼마다? 3이다. 그래서 답은 2구나. 이렇게 잡아주시면 해결되겠습니다.